자, 공부 좀 쉬셨죠? 우리 유인물 잠깐만 가로놓기 좀 하고 갑시다. 유인물의 통계지표 들어가겠습니다. 조금 전에 연습한 거긴 합니다. 자, 사망자 수분의 한 특성에 의한 사망자 수 뭐예요? 비례사망률 PMR입니다. 전체 사망수분의 50세 이상 사망자 수 비례사망지수. 중앙인구분의 한 특성에 의한 사망자 수 원인별 사망률. 자, 그 다음에 총 출생수분의 이제 사망한 부인수 모성사망비. 그 다음에 가임연령 여성 인구수분의 사망한 부인수 모성사망률. 그 다음에 출생수분의 1년 미만 사망한 영아수 영아 사망률. 그 다음에 출생수분의 28일 미만 사망아수 신생아 사망률. 그 다음에 28주 7개월이죠. 그리고 생후 7일 이내 신생아 사망수 주산기 사망률. 그 다음에 신생아 사망수분의 영아 사망수니까 알파 인덱스. 자, 책 마저 볼게요. 자, 24번입니다. 혹시 이게 여러분 그냥 유추가 되나? 자, 비례 지금 뭘 할 거냐면 비례 사망률하고 원인병 사망률을 좀 볼까 하는데요. 원인별 사망률. 비례 사망률은 뭐 분해라 했어? 사망자 수분의 한 특성에 의한 사망이거든요. 여기는 중앙인구 수분의 한 특성에 의한 사망이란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두 지역을 비교하려고 하면 어떤 게 좋을까? 이게 이해가 되려나? 네? 비례 사망률은 사망자 수분의잖아요. 그렇죠? 그럼 사망자 수니까 중앙인구하고는 좀 폭이 넓어 작아? 작지요? 그러니까 얘는 사망자 수에 대한 신경을 쓰는 거기 때문에 얘는 조사망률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. 그렇죠? 조사망률이 높다 낮다 그 영향을 많이 받겠지. 근데 여기는 중앙인구수야. 전체 인구에 훨씬 폭이 더 넓은 거예요. 그래서 대부분 두 지역을 비교할 때는 얘를 갖고 합니다. 원인별 사망률 갖고요. 얘 갖고 비교하진 않아요. 왜 사망자 수끼리만 하기는 좀 그렇거든요. 어느 지역은 사망자 수가 작을 수도 있고 어느 지역은 클 수도 있는데 이걸 비교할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그럼 비례 사망률은 어떤 데 구하는데 한 집단 내에서 도대체 어떤 걸로 죽는 게 많아? 이런 걸 볼 때 하는 겁니다. 어떤 병으로 인해서 죽는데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도대체 어떤 병으로 많이 죽어? 이런 걸 보는 거를 비례 사망률이고, 두 지역에서 어떤 병으로 죽는데 그걸 비교하는 건 대부분 원인별 사망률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두 지역 간 또는 두 나라 간 비교하는 거 원인별 사망률. 근데 한 지역 내에서 도대체 이 영등포구에서는 무슨 병으로 대부분 죽지? 라고 할 때는 대부분 비례 사망률을 구한다는 거죠. 네, 그래서 여기 조금 폭이 좀 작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비례 사망률이. 자, 이렇게 보시고 한번 보겠습니다.
24번이 조금 어렵게 나온 것 중에 하나인데 비례사망지수에 대한 설명이에요. 건강 수준이 높을수록 비례사망지수는 높아지겠지. 비례사망지수. 자, 노인 인구가 많을수록